장마철인데 비는 안 오고 한낮 폭염특보에 밤엔 열대야가 이어지며 찜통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쯤엔 올해 마지막 장맛비가 예상되고 장마가 끝난 이후엔 더 뜨거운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김현선 기자입니다.
비닐하우스 위로 강렬한 햇살이 내리쬐입니다. 비닐하우스 안에선 귤나무가지를 묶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몇 분 지나지 않았지만 얼굴엔 구슬땀이 맺힙니다. 제가 지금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온 지 5분 정도 지났는데 이 체감 온도가 40도를 넘을 정도로 말 그대로 이 안은 찜통입니다.
지금 더워도 지금 나무를 많이 올려줘야 되고 나무를 매달아줘야 이제 귤도 잘 크고 햇빛도 잘 쬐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이 작업을 해야 돼요.
산간 지역을 제외한 제주 전역에 폭염특보가 이어졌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30도를 넘어섰습니다. 습도까지 높아 체감 온도는 33도를 훌쩍 넘겼습니다.
덥고 습해서 말하기도 좀 힘들고 답답하고 마스크 때문에.
특히 제주 동부와 서부 지역에는 고온다습한 남풍류가 집중적으로 유입되면서 폭염 경보까지 내려졌습니다. 일본 동쪽에 형성된 고기압과 중국 내륙에 자리 잡은 저기압 때문에 제주로 고온다습한 남풍류가 유입되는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남풍류의 팬현상이 더해졌고 제주 동부와 서부 지역에 집중 유입되면서 이 지역의 기온과 습도가 높아진 겁니다. 30년 만에 7월에 시작된 장맛비는 소강 상태를 보이다 이번 주말에 다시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현재 정체전선이 중국과 일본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번 주말쯤 한반도로 이동하면서 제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올해 장마는 오는 20일쯤 끝날 것으로 예상되고 장마가 끝난 이후엔 더 강한 폭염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JIBS 김현선입니다.